안녕하세요. 특종김기자가간다. 자, 오늘은 다시 돌아오는 우리의 가황 나훈아 씨 특집 어, 일, 일 탄에 이어서 이제 오늘 이 탄입니다. 이 탄 나훈아 씨에 대해서 이제 리뷰를 해보겠는데, 아, 참 대한민국에서 이런 가황, 자, 백 년에 하나 나올까 말까 하는 그런 분입니다. 나훈아 특집으로 이제 오늘은 두 번째인데, 나훈아 삼십여 년 전 로얄 스위트 호텔에서 그런 기사로 제가 썼습니다. 삼십여 년 전으로 거슬러 가, 올라가 본다. 당시 필자는 미국 공연을 성사시키기 위해 한남동 하얏트 호텔 입구 근처 구 아라기획 사무실을 뻔질나게 들락거려야 했다. 다행히 도와주는 분들이 많아 나훈아 씨 동선을 파악하는 게 어렵지 않았다. 특히 나훈아의 운전기사가 필자와 동갑내기라 아주 잘 통했더랬다. 나중에 얘기했습니다. 한 번의 공연을 성사시키기 위해서는 꽤 괜찮은 전략을 세워야만 했는데, 그렇지 않고서는 계약서에 나훈아 씨의 서명날인 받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워낙 갖가지 옵션들이 즐비했기 때문에 그랬던 겁니다. 나훈아가 해외 공연을 나가면 해당 지역 호텔에 가장 좋은 로얄 스위트룸이 배정된다. 최상층에 프라이빗하게 설계되어 있는 방 안에서 공연장이나 아티스트 분장실까지 바로 내려가는 그런 직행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가 하면, 그윽한 바닷가를 바로 보는 지점에 백색 그랜드 피아노가 놓여있다. 피아노를 치고 있는 슈퍼스타 나훈아를 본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 생각하면 그 모습을 직접 목격한 필자는 참으로 행복한 사람이다.
한편 뼛속까지 한국 사람인 그에게 타국 음식이 입에 잘 안 맞는 건 당연지사다. 어느 날 나훈아의 긴급 지시가 떨어졌다. 한국 음식을 먹고 싶다는 말에 가까운 필라델피아 한인 마켓에 가서 쌀과 밥통 그리고 김치, 멸치 등 온갖 밑반찬을 구했다. 가장 좋은 로얄 스위트룸에서 김치찌개를 끓여 먹는 슈퍼스타 나훈아는 우리가 여기서 밥 해먹는 걸 누가 알고 하며 씩 웃었다. 거기다 라면까지 끓여 먹은 건 압권이었다. 공연을 마치고 짐을 싸는데 유리병에 넣어둔 남은 김치를 버릴까 고민하다 직접 필자의 가방에 챙겨뒀다. 그런데 컨베이어 벨트를 타고 내려오던 짐이 갑자기 엎어지면서 안에 있던 김치가 쏟아졌다. 주변에 있던 미국 직원들은 코를 틀어막으면서 연신 No, no 하고 외쳐, Oh my God 외쳤는데 상황은 급박했지만 나훈아 씨는 지갑에서 쿨하게 달러를 꺼내서 쥐어주며 쏘리라고 외쳤고 직원들은 그만 no problem이라고 말하며 짐을 리무진에 잘 옮겨주고 그렇게 했던 일도 있는데 그래도 역시 코는 막으면서 그 김치 냄새 막 어쩔 줄은 몰랐습니다. 예. 해외 공연 중에 일어난 해프닝이나 비하인드 스토리를 서서히 풀어보려고 한다. 갑자기 어디선가 김치 국물 냄새가 나는 듯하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이 탄 기사를 썼습니다. 나훈아 씨 그 기사를 쭉 썼는데 내 경제 티비, 내 뉴스통신에 썼는데 그 나훈아 씨는 그렇게 공연 한번 하기 사인 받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 사인을 받기까지는 수많은 협의를 거쳐야 되고 나훈아 씨가 요구하는 조건이 그때그때 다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그 나훈아 씨하고 이제 미팅을 해서 그거를 결과를 가지고 또 미국하고 미국에 우리 이제 프로모터 또 형이 있습니다. 마크 킴이라고. 그 형하고 이제 계속 또 discussion을 하고 그래서 이런 그 서로 그 협의 사항을 이제 맞춰 나가는 그런 과정이 있었는데 그, 그 삼십 년 전 로얄 스위트 호텔에서 이렇게 벌어졌던 해프닝들이 있습니다. 야, 그래도 나훈아 씨는 멋쟁입니다. 그냥 problem이 생길 때마다 그냥 백 불짜리 꺼내서 두두둑 치니까 김치 냄새 맡아가지고 당황하던 외국인들이 Oh my God 그러더니 그냥 no problem 바로 돌변하는 게 그 자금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나훈아 씨의 그런 거를 봤고 요번에는 이제 이게 이 편이었는데 이제 삼 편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나훈아 씨의 삼 편은 어땠나? 야, 여기 있네요. 예, 이렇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나훈아 특집 삼 편 너무나 다른 커피타임 문화에 놀란 나훈아.
오, 요 사진이 이제 여기 보실지 모르겠지만, 요게 제가 이제 천구백구십 년도에 그 나훈아 씨 이제 모시고 갔을 때 요 복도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요 반팔 하얀 티에 이렇게 해가지고 기타를 저한테 치면서 이렇게 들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야? 그랬더니 야, 이번에 여기서 작곡한 노래 한번 들어볼래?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들어보자. 그랬더니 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그러면서 딱 부르는데, 형님 이거 제목이 뭡니까? 그러니까 영영이라는 노래를 만들었다. 그러면서 복도에서 쫙 사진 찍고 뭐 그래가지고 나온 게 이 영영입니다. 아, 이거 자켓 사진이 있어서 자, 이제 리뷰해드리겠습니다. 미국 공연 당시 한국에서 동행한 밴드 외에 바이올린을 포함한 현악, 현악기 연주자들은 미국 현지 악단을 이용하기로 했다. 그런데 공연 전 리허설하는 날 분명히 시간을 고지했음에도 십 분 전까지도 아무도 나타나질 않았다. 미리 대고, 대기하고 있던 나훈아는 이게 무슨 상황이냐며 나에게 악단이 어디 갔냐 하면서 찾기 시작했어요. 필자도 당황해서 이제 공연장 스태프들에게 문의를 하고 있는데 리허설 시작 오 분 전이 되니까 현악기 그 세션 팀이 무대 위로 샥 올라와서 자리에 그림같이 <laughs> 앉았어요. 그 미국 노조 규정에 아 그리고 이제 그리고 오 분 되니까 다 와서 앉았는데 연습을 마치고 무대 아래로 내려온 악단에게 무슨 일이 있었, 있었냐고 물었더니 이구동성으로 커피 타임을 가졌다고 얘기했습니다. 미국 노조 규정에 커피 타임 명시되어 있는 것을 알게 된 웃지 못할 경험이었습니다. 그게 벌써 삼십 몇 년 됐으니까. 요즘 무더위가 찾아오면서 영웅을 탄생시킨 미국, 아, 영령을 탄생, 탄생시킨 미국 호텔 복도가 생각나곤 합니다. 미국 공연 당시 엄청 더웠던 어느 날 나훈아는 기타를 들고 한번 들어보라며 연주를 시작했다. 필자는 어떤 노래일까 궁금해 귀를 기울였고, 저는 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나는 너를 아직 잊지 못하네 하면서 그 영영을 불러줬어요. 그래서 당시엔 무슨 노래인지 몰랐는데 나중에 들으니까 그 노래가 바로 영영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영영의 표지였던 런닝셔츠 바람으로 찍은 사진도 탄생했습니다. 동행했던 그 사진 작가가 허슬러라는 그 유명한 작가인데, 그 한국에서 그 스튜디오를 운영하던 분이었는데 무더위에 영영 음반에 필요한 사진을 잘 열심히 찍으셨어요. 안타까운 건 사진 작가와 동행했음에도 나훈아 기념사진 한 장을 못 찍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공연 마치고 이제 뉴욕 제이에프케이 공항 보세구역 안에서 허슬러 씨는 아, 자, 다 모이세요. 기념사진 하나 찍읍시다 라고 해가지고 다 모였어요. 몇 수십 명이 모였는데 다 이렇게 포즈를 하고 저도 뭐 나훈아 씨 옆에 딱 서 있고 그랬는데 셔터를 누르던 허슬러 씨가 갑자기 안절부절하면서 Excuse me, 죄송합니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가 알아보니까 필름이 떨어졌어요. 필름. 그때는 이제 그 다 그 카메라 필름을 넣었는데 워낙 열심히 찍다 보니까 필름 떨어진 거를 이 허슬러 이분이 그거를 문제가 있는 걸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게 문제는 필름이 들어있는 가방이 화물로 이미 붙인 상태였고 카메라의 그 해프닝은 나훈아 공식적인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기회는 모두 다 놓쳐버렸습니다. 한편 나훈아는 필자만 보면 막 이상하게 또 그 원투 스트레이트를 막 제 배에다 날립니다. 아, 보면 그럴싸해서 그 주먹을 좀 써본 스타일 같은데 씩 웃는 표정을 보면은 마이크 타이슨 보는 것 같아요. 씩 얼굴은 시커매가지고 씩 웃으면 마이크 타이슨 같습니다. 필자도 한번 맞짱 뜨는 시늉을 하곤 했는데 그러다 또 나훈아의 한 가지 특징을 발견했습니다. 나훈아 형은 사람과 대화할 때 약간 사선으로 쓰더군요. 이렇게 정면으로 이렇게 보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약간 사선으로 쓰더라고요. 그래서 왜 저 형은 왜 저렇게 사선으로 쓸까 그랬더니 그 문제점이 뭔지를 알게 됐습니다. 알고 보니 옛날 시민회관에서 얼굴을 테러 당했습니다. 사이다병으로 찔려가지고 테러 당하고 난 부터는 언제 날아올지 모르는 남의 그 원펀치 공격에 대비하는 자세가 약간 사선으로 있다가 이렇게 하면 그냥 막 날리는 그런 그 포즈를 소위 군대 용어로 이제 사주 경계를 철두철미하게 지키는 것 같습니다. 그냥 나만 보면 그냥 또 원투 스트레이트를 막 날려요. 뭐 어퍼컷도. 그래서 제가 이제 체급도 좀 그렇게 싹 맞아주는 척 하는데, 아, 진짜 어쩌다 한번 붙고 싶어요, 그냥. 어우, 너무 괴롭히니까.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이런 그 커피 타임에 미국, 미국은 연습하다 그냥 내려가 버리더라고요. 내려오세요. 뭐 쉬었다 하시죠. 그것도 안 했는데 그래서 쓱 내려가요. 그래서 What happened? 그랬더니 야, 그 커피 타임이라는 게 있더군요. 근데 이제 한국도 그래요. 한국도 이제 커피 타임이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건 이제 상표 받고 또 나훈아 씨의 아, 요것도 해프닝입니다. 해프닝이면 자, 미국 굴 oyster. Oyster라는 거 굴인데 그 해프닝입니다. 여기 뭐 사진 보면은 뭐 죄송합니다. 저도 아이스 커피 한 잔 마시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예정됐던 미국 공연 출발을 앞두고 나훈아의 매니저였던 고 하중화가 별세했다. 참 건강해 보이는 구릿빛 피부를 가진 경상도 사나이였건만 그만 건강상의 문제가 생긴 것이다. 공연 출발일과 발인 일정이 빠듯했다. 나훈아는 장례 차량에 실려 떠나가는 하중화의 관을 양손으로 부여잡고 잘가 그래, 곧 돌아올 기다 라며 슬픔을 금치 못했습니다. 강인해 보이던 그의 눈가에 굵은 눈물방울이 맺혔습니다. 미국으로 떠나기 전 공연을 위해 많은 것을 준비해갔다. 추석 기간에, 추석 기간과 맞물려 고향이 그리운 동포들을 해, 제 동포들을 위한 준비였다. 나훈아의 노래인 고향역, 해변의 여인 등에서 현장감 있는 공연을 위해 기적소리, 기차가 움직이는 소리, 갈매기 소리 등 음향 효과가 필요했다. 제가 이제 케이비에스 들어다니면서 방송국 그 피디에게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그 당시 릴테이프를 다 얻어가지고 공연장 음향실에 세팅을 싹 해놨었죠. 오프닝 무대에 큰 창호지 문살로 만들어서 그대 한복 입은 여인아가 다듬이돌을 두들기는 형상을 만들었고, 정겨운 다듬질 소리를 담은 음향도 제가 준비를 해갔죠. 오프닝은 매우 성공적이었습니다. 나훈아의 노래에 맞춰서 나오는 음향 효과 역시 공연에 크게 일조했습니다. 그, 그 당시 이런 노력이 동포들의 마음을 울린 듯 했고, 나훈아의 엄지척에 나는 어깨가 좀 으쓱해졌죠. 공연을 마치면 우리 최고급 식당에서 모여 맛있는 음식을 시켜 먹는 뒤풀이가 있습니다. 특히 미국 굴은 참, 참으로 먹음직스러워서 저마다 접시 가득 담아 먹는 분위기였는데, 그때 식당 웨이터들이 테이블 쓱 지나가면서 뭐라고 말하는 소리 들렸는데, 한 웨이터가 동료에게 우리 가게 굴은 여기 다 집합했네. 저걸 언제 치울 수 있을까라고 말한 것이다. 이를 들은 나훈아는 이제 통역을 통해서 들었는데 곧바로 웨이터 손에 팁을 듬뿍 쥐어줬다. 어쩔 줄 몰라 헤매던 웨이터들의 얼굴이 잊혀지질 않는다. 요즘도 굴 좀 먹으려 치면 그들이 생각나 실소가 터진다. 예. 아, 또 나훈아 씨하고 이제 스태프들이 모여서 식사 한번 하면 그 집에 그냥 굴이 다 동이 납니다. 그 굴이 한국 사람들은 굴을 좋아하잖아요. 어떤 seafood보다. 그러니까 그걸 많이 먹고 막 테이블에 쌓이니까 그 팁이, 팁이 모든 걸 해결해 주더군요. Excuse me. 아, 그 하중화 선배가 그렇게 공연 출발하기 전날 그렇게 돌아가셨, 돌아가셔가지고 저 훈아 형님이 관을 딱 붙잡고, 아, 멋, 관을 붙잡았는데도 멋있더라고요. 카리스마가.
잘 가 그래. 돌아올 기다. 네 가족은 내가 책임지마. 그걸 내가 정확하게 리마인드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나훈아 특집 사 집까지 받고 이제 오 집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다 기사로 써가지고 훈아 형님한테 이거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천십칠 년 연습하고 있는 장소로 제가 쳐들어갔죠. 나훈아도 한 가정의 아버지였다. 예. 제가 이제 나훈아 씨하고 공연을 뭐 미국 공연을 세 번 하고 이러다 보니까 친해져가지고 형 동생 하면서 그 어느 날 나훈아 씨 이제 그, 그 나훈아 씨 운전기사가 저하고 동갑이에요. 그래가지고 모든 정보를, 야 친구야 형님 어디 계시냐고. 어 지금 사무실에 있어. 알았다 빨리 갈게. 그래가지고 만나고 막 이러는 사이인데 어느 날 훈아 형님이 저를 집으로 딱, 야 그래 집으로 가자 그러더니 어우 딱 가니까 양재동이었어요. 그 고급 빌라인데 아 그냥 딱 가니까 그냥 거기서 제대로 차려주더군요. 제대로. 예? 그 고베 꽃등심에다가 아주 그냥 정말 맛있는 그 또 일본 그 청주에다가 고베 꽃등심에다 형수님이 딱 해주고, 유민이라고 이제 아들이 있고 한 아홉 살짜리 아들이 있었고 또 딸 유란지 뭐 하여튼 좀 아버지랑 엄마가 좀 못생겼어요. 시커매가지고 지금 이뻐졌겠지만. 그래가지고 그 넷이서 이렇게 먹는데 아 뭐 고베 꽃등심에 먹고 지하에 그 나훈아 씨 그 연습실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또 코 골고 자고 유민이가 와서 집 무너진다고 깨우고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자, 간단히 리뷰해 드릴게요. 나훈아도 한 가정의 평범한 아버지였다. 필자가 한남동 구아라기획을 드나들 때 간혹 나훈아가 운영하던 일 층 휘겔 레스토랑에서 맛있는 걸 얻어먹길 원했다. 하지만 나훈아는 이상하게 건물 앞에 있는 북경반점에서 짜장면만 사주더라. 돌아서서 짠돌이 형이라고 속으로 원망을 많이 했다. 그래도 슈퍼스타에게 얻어먹던 그 짜장면 맛이 생각나 지금도 가끔 들리곤 한다. 어느 날 나훈아는 필자에게 차에 타거라 하면서 양재동 고급별난 자신의 집으로 연행했다. 나를. <laughs> 당시 나훈아는 아들과 딸 형수님과 아주 단아하게 살고 있었는데 집안 분위기도 분위기에 압도당한 내게 그는 준비됐나 하더니 고베에서 직송해 꽃등심 샤브샤브와 일본 정종 한 병을 꺼냈다. 개눈감치도 해치운 내게 그는 우리 집에 온 사람 네가 처음이다 라고 말했다. 그 말을 들으니 기분이 삼삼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다. 과음한 필자는 지하 스튜디오 연습실 소파에 버려졌다. 나훈아의 아들 최민, 최유민 군이 필자에게 코골이가 너무 심해 집이 다 흔들린다고 하소연에 쫓겨났다. <laughs> 그 유민이가 벌써 장가도 갔다니 격세지감이다. 훗날 나훈아를 다시 만나니 아들 자랑을 엄청 하더군요. 우리 아들이 미국 코넬대 장학생이다 안 가나 하면서 세상 갖은 폼은 다 잡길래 역시 한 가정의 아버지라는 걸 새삼 느끼면서 그 자랑을 제가 다 들어줬습니다. 아들 유민이는 정말 그 당시보다 참 잘생겼어요. 그때 한 팔, 구 세 정도 됐는데 폼나게 생겼던 거는 확실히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한두 살 터울 딸은 아빠를 많이 닮아서 까맸어요. 미국 하와이에 집에 있던 시절이라 자주 왕래해서일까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어쨌든 까맸습니다. 그래서 나훈아 씨의 한 이게 아주 단란한 그 유민이, 그 다음에 그 딸, 그 다음에 그 정수경 형수님, 훈아형, 서도독 형수님, 저 훈아형. 그랬는데 참 그 자식 자랑을 많이 하더라고요, 저한테. 야, 우리 아들이 코넬대 장학생이다 그러면서 막 자랑하고 그런 거, 그런 걸 봤을 때는 어느 한 가정의 아버지는 아버지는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지금까지 나훈아 특집으로 다뤄본 이 탄입니다. 한 편이 더 남았습니다. 삼 탄이. 자, 이 탄 여기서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특종김기자가간다. I'll be back.